오늘은 복합사업과 소규모 관리지역의 추진 현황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해요. 지금 현재 등촌 이동은 이 두 가지 사업을 모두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소규모 공공참여형 가로주택은 먼저 공고가 떴고 야당과 서울시와 협의가 필요한 복합사업은 아직 공고가 뜨지 않은 상황이에요. 엘에이치 측에 여기에 대해서 문의를 하면은 답변은 유월 중으로 곧 뜰 거다 라는 정도, 그리고 본인들도 정확한 일정은 모른다 라고 답변을 하십니다. 그저께 국토부 보도자료를 살펴보시면 노형욱 국토부 장관과 오세훈 서울시장이 만났다. 그래서 공공성을 확보하고 속도 조절도 하고 가격도 좀 제한을 하고 이런 삼공팔공 정부의 공공주도 대책과 민간 재건축 재개발에 대해서도 협조적으로 하겠다. 그러니까 정부 여당의 국토부와 야당의 오세훈 시장이 서로 손을 잡은 그런 내용입니다. 일종 일반 주거지역 같은 경우도 구역계 정형화와 도시계획적 연속성 유지 등의 사유가 있는 경우 사업에 포함하겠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거는 이미 국토부에서 발표를 한 내용이었거든요. 근데 왜 또다시 이렇게 적었느냐? 그것은 오세훈 시장과 그것에 대해서 협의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직접 만나서 이야기를 해서 이러한 내용들을 협의를 했다라는 면에서 굉장히 좋은 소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둘은 빠른 속도로 주택을 공급하고 시장 안정을 시키겠다라는 것이고요. 내년에 대선과 지방선거가 있죠. 그래서 이 전에 이렇게 빠른 속도로 주택을 공급하겠다라는 의지를 표명을 했습니다. 이 공공주도 삼공팔공 대책의 법안 개정이 늦춰지고 있는데 원래는 삼월로 하겠다라고 했는데 이게 유월까지 하겠다라고 했는데 벌써 유월이란 말이죠. 그래서 유월 이십구일 본회의에서 삼공팔공 대책 법안을 개정을 하겠다라는 의지를 표명을 했고 야당 측의 오세훈 시장님은 여기에 협조를 하겠다라는 그런 이야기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유월 전체회의 통과를 하고 팔월 시행을 목표로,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이제 저희의 일정이 어떻게 될 것인가 다시 살펴본다라면은 일단은 이 소규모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먼저 공고가 떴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에 먼저 지원을 해야 합니다. 두보빌라 일대와 오일사 번지 일대, 아이파크 담장 쪽, 그리고 씨유가 있는 오이사 번지 일대, 요렇게가 총 세 군데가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진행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대한연립, 아트빌라, 신성연립, 태진맨션 같은 경우도 자율주택이나 가로주택을 진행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여기에 지원을 하면 복합사업을 못하느냐? 그건 전혀 아닙니다. 우리는 다른 종류의 법에 따라서 진행하는 이 두 가지 사업을 동시에 추진을 하고 있는 것이고, 여기에 대한 합격자 발표는 가을까지 비슷한 시점에 합격자 발표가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해요. 이 공공참여형 가로주택도 올해 이월 사일 전에 비해서는 현저한 사업성 개선이 있었습니다. 소규모 관리지역에 우리 동네가 지정이 되면서 연접한 다수의 가로구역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어서 시공사 브랜드 선정 과정에 있어서 이점이 있고 업무도 효율화가 되고 그리고 사업성도 개선이 되는 큰 장점이 있고요. 소규모 관리지역이 되면서 한 단계 종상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현저한 사업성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오일사 번지 같은 경우는 건물이 한 채만 허물려도 노후도가 삼분의 일을 충족시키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점이 있고, 도로가 너무 문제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도로들이 현저한 개선이 없이 개발이 된다라는 측면에서 많은 부분이 아쉬운 점이 있고요. 사업 면적에 있어서도 복합사업 같은 경우는 이 영역을 이렇게 사업을 진행을 할 수 있는데 반해 가로주택 정비사업 같은 경우는 상당히 적은 영역인 거고요. 그래서 이거를 표로 비교를 해보면 삼만 사천 제곱미터, 복합사업 같은 경우는 거의 십만 제곱미터 가까이 되고요. 세대수도 당연히 현저하게 차이가 날 거예요. 복합사업을 더 우선을 하는 이유는 이것이 우리들의 이익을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국토부에서 진행하고자 하는 어떤 공공성 그리고 주택 공급 측면에서도 상당한 이점이 있기 때문에 국토부에서도 우리 동네 주민들이 삼분의 이 이상으로 동의서를 접수를 해주신다라면은 충분히 선정을 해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 상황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현 시점의 추진 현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다라면은 일단 공공참여형 가로주택은 지금 동의서를 받아야 해요. 두보빌라 일대와 아이파크 담장 쪽 오일사 번지 일대 그리고 씨유블락 오이사 번지 일대 총 세 군데만 동의서를 취합을 해야 하고 절반 이상의 동의서를 취합을 해야만 합니다. 복합사업 같은 경우는 아직 공고가 뜨지 않았지만은 상당히 속도를 내고 있는 것을 비추어 볼 때에 조만간 뜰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하고, 각각의 합격자 발표에 따라서 우리의 운명이 결정이 되는데 우리가 어디에 합격할지는 모르기 때문에 다 지원을 해야 하고, 가나군 모두 다 합격을 한다라면은 당연히 등록금도 싸고 분담금이 싼 나군을 선택하는 것이 대부분의 토지 등 소유주분들이 원하는 바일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